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리나 연의 성우 김나연입니다 스킵하지 말고 끝까지 할게요 합 오늘 영상은 소심한 말투를 어떻게 하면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지 그 솔루션 준비했습니다 슬레이트 응? 네, 네. 짠 <laughs> 소심한 성격의 사람들은 눈도 마주치지 못하고 괜히 이렇게 쭈삐쭈삐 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손도 막 이렇게 많이 짱만삭거리면서 말을 하게 되잖아요. 거기다가 말도 계속 끊어지면서 말하잖아요. 내가 뭐 그랬는데 그래서 오늘 못갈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툭툭툭툭 끊어지잖아요. 그리고 뭐 물어보면 네. 아, 이렇게 완전히 길게 말하지 않고 단답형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습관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목소리가 작고 이렇게 먹는 발성을 하게 되잖아요. 아니, 제가요. 오늘 제가 늦는데요. 뭐 이러면서 저희들은 이거를 먹는 발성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밖으로 드러나지 않고 소리가 안으로 이렇게 먹는. 그러고 발음도 우물우물 하니까 아주 잘안 들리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저도 사실 소심한 성향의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저보고 굉장히 외형적이다. 자신감 있다. 되게 당당하다. 적극적이다. 그런 말 되게 많이 하는데, 그건 여러분, 오해입니다. 저 굉장히 많이 노력했어요. 왜 우리가 식당에 가면 음식이 좀 모자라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뭐, 뭐 주세요. 뭐깍두기 주세요. 김치 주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사람은 정말 부러웠습니다. 저는 그런 거 조차도 큰 소리로 얘기를 좀 못하는 성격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큰 소리로 말하는 후배가 있는데 그 친구랑 같이 가면 그 친구한테 막 얘기해요 김치 다 떨어졌는데 네가 좀 얘기해 줄래? 이러면은 그 친구가 이모 여기요 이러면서 엄청 큰 소리로 얘기해요 그리고 아파트에서 같은 동에 사는 사람들은 자주 만나잖아요 그런데도 그분들 만나면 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반가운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처음에는 그걸 잘 못했어요. 왠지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타면 이미 타고 계시는 분이 핸드폰을 보고 있거나 다른 데를 보고 계시면 제가 괜히 말해가지고 또 방해가 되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먼저 말을 못하고 소심하게 내릴 때쯤 올라가세요. 혼자만 들리게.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아, 이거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느 날부턴가 용기를 내서 엘리베이터 탈 때, 안녕하세요. 먼저 목소리부터 냈어요. 그러면 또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또 먼저 내리면, 네, 먼저 내리겠습니다. 올라가세요. 이렇게 인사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음에 만나면 또 한번 이렇게 인사를 나눴다고 또 다른 얘기도 하면서, 같이 소통하고 또 이런저런 얘기도 일상 얘기도 하면서 가까워지더라고요. 소통이라는 게 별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상대한테 좀 전달하고 그러면 상대도 반응해주고 서로 공감하고 이런 게 소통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첫 번째, 작은 것부터 한번 시작해보세요. 집에서 아침에 일어나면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그냥 부시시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그것도 헤어지처럼 그냥 쓱 나오거나 너 일어났니? 엄마가 물어보면 그렇게 하죠 에 겨우 대답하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아침에 일어나면 안녕하세요 굿모닝 좋은 아침입니다 먼저 한번 인사 한번 해보세요 먼저 소리를 내보면 상대가 아마 깜짝깜짝 놀랄 거예요 그러면서 밝게 웃고 또그 밝은 에너지가 전체 분위기를 좀 바꿔 놓겠죠 회사에 가서도 어정쩡한 표정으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소리를 먼저 내보시는 거예요 먼저 만나면 눈을 마주 보고 밝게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반응을 할 겁니다 네 좋은 아침이에요 이렇게. 그렇게 직장에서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말하기가 조금 익숙해지면서 신경이 생길 겁니다. 두 번째는요. 가슴을 활짝 펴고 그리고 어깨도 반듯하게 하고 상대방 눈을 바라보면서 입은 살짝 입꼬리를 이렇게 올리고 그런 상태에서 입 모양을 아주 크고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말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 번째는요. 말 연습할 때 내 앞에 가까운 사람을 두고 하면 되게 좋아요. 가까운 사람 앞에 있으면 괜히 민망하거든요. 말하기가 부끄럽고 근데 이거 굉장히 불편해도 하다 보면 도움이 엄청 많이 돼요. 근데 이것도 너무 힘들다. 그러면 그냥 말 못하는 인형이 있잖아요. 인형을 앞에 두고 이 인형한테 말이 다닿을수 있게끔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신감이 엄청 생깁니다. 네 번째는 내가 아까 말하려고 했는데 자기 일이 생겨서 못했어. 이렇게 하나하나 끊어서 소극적으로 말하지 말고, 내가 말하려고 했는데 일이 갑자기 생겨서 못했어. 하고 문장 처음부터 끝까지 에너지를 고르게 분배해서 얘기를 해야 돼요. 다섯 번째는 상대방이 뭐라고 물어보면 "소심한 성향은 네, 아니요" 이렇게 단답형으로 말하잖아요. 이러다 보면 제 입모양 한번 보세요. 입 모양은 움직임을 거의 멈추고 목소리는 점점 작아지면서 아니요 이렇게 하게 된다니까요. 그러지 마시고 비슷한 뉘앙스로 한번 묶어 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어, 너 점심 먹었니? 물어보면 네, 먹었어요. 오늘 정말 맛있더라고요. 같은 뉘앙스끼리 이렇게 묶어 보서 얘기를 해보는 거죠. 예를 들면 뭐. 너 오늘 모임에 갈 거야? 그러면, 아니요. 저 몸이 안 좋아서요. 오늘은 집에서 쉬려고요. 이런 식으로 비슷한 뉘앙스끼리 계속 연결해서 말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비슷한 뉘앙스의 말들을 묶어서 자꾸 말하다 보면 조금 조금씩 개선될 겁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여러분, 뻔뻔해지세요. 남이 내가 이렇게 말한다고 어떻게 생각할까 뭐 이런 거 걱정하지 말고 그냥 내가 생각이 나면 바로 말을 하세요. 일곱 번째 마지막입니다. 자신을 체근하지 마세요. 자신의 속도가 있으니까 천천히 하나하나씩 변화시켜 나가보세요. 왜? 나는 소중하니까요. <laughs> 소심한 말투는 내가 실수하지 않으려고 마음을 너무 많이 쓰거나 상대방을 너무 많이 의식해서 그런 거예요. 그런 게 쌓여서 마음이 위축되니까 상대방 눈도 제대로 못 보고 그리고 목소리도 작아지고 입모양의 움직임도 덜 하게 되는 거죠. 다른 사람을 살피고 조심성이 많다는 건 오히려 세심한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위축되지 말고 뻔뻔하고 당당하게 말하세요. 여러분이 일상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다음 영상에서 그 댓글을 토대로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들리나는 구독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가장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